육영수 여사께서는 1973년 10월 17일 불우한 청소년들을 선발해서 직업훈련을 시키는 정수직업훈련원을 만들고 그 개원식에 참석하셨습니다.
친애하는 훈련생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, 본인은 오늘 이 뜻깊은 정수직업훈련원 개원식을 맞이하여 밝은 희망과 벅찬 기대 속에 학업과 실습에 정진하게 된 원생 여러분의 앞날에 먼저 따뜻한 축복과 격려를 보내는 바입니다. 어느 시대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교육은 인류 공동의 번영과 복지사회 건설의 원동력이 되어 왔으며 한 민족의 장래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의 구실을 해왔습니다. 더욱이 오늘날 우리나라와 같이 모든 분야에서 급속한 성장을 이룩해가고 있는 나라에서는 무엇보다도 교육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매우 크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생산활동과 직결되는 기술교육은 더욱 절실하게 요청되고 있습니다. 이런 점에서 비추어 볼 때 오늘 이곳에 현대적 설비와 규모를 갖춘 청소년 직업훈련원이 서게 된 것은 그 혜택을 입게 될 훈련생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국가 발전을 위해서도 매우 의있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 훈련생 여러분, 여러분은 지금 한창 학업에 전념해야 할 청소년들이지만 경제적으로 넉넉지 못하여 스스로 자활의 길을 걸어야 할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. 그러나 비록 오늘의 시련이 여러분에게는 힘겨운 일이긴 하지만 그와 같은 시련을 받아들이는 여러분의 자세 여하에 따라서는 오늘의 어려움이 내일의 희망과 보람을 안겨다 줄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.